여기는 대구 매천성당입니다. 성당을 가구 공사를 새로 하나 봐요. 우리 영감이 작업한 거. 요거 침대, 편백나무로 만든 침대, 협탁, 그리고 하나, 둘, 셋, 4단 서랍장, 거울, 그리고 장롱. 여기 우리 영감이 만들었어요. 여기는 안에도 완전 편백나무 향이 납니다. 이렇게 두 개. 저 안에는 화장실. 요거는 또 팬트리. 심부름 방은 요즘 이렇네요. 요거는 편백나무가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 만든 것 같아요. 편백 장롱, 서랍장, 저기 화장대 겸, 요거는 아마 화장대 겸 서랍장으로 사용하고, 요거는 침대랑 협탁. 요거는 혼자서 우리 영감이 방 6개, 심부름 방 6개를 만드니까 만들고, 요거는 자, 다른 업체에서 이제 사무용 가구인 것 같아요. TV 있고, 예, 부엌이 있고, 요건 또 다른 업체들이 다 있겠죠. 여기는 아직 완성이 덜 됐습니다. 여기가 아직 완성이 덜 된 상태인데 방은 완전히 우리 영감 솜씨 자랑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